역대상 27장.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가문에 우두머리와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을 섬기는 관원들이 그들의 숫자대로 반이 나누이니 각 반열이 2만 4천 명씩이라 1년 동안 달마다 들어가며 나왔으니 셋째 딸 반의 반장은 삽디엘의 아들 아소부하미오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라. 그는 베레스의 자손으로서 첫째 딸 반의 모든 지휘관의 우두머리가 되었고, 둘째 딸 반의 반장은 아호와 사람 도데요. 또 미글로시 그의 반의 주장이 되었으니 그의 반에 2만 4천명이요 셋째 딸 군대의 셋째 지휘관은 대제사장 여호야다의 아들, 분야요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라. 이 분하야는 30명 중에 용사요, 30명 위에 있으며, 그의 반 중에 그의 아들 아미사밭이 있으며, 넷째 딸, 넷째 지휘가는 요압의 아우 아사헬이요, 그 다음은 그의 아들 스바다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다섯째 달 다섯째 주의가는 이스라 사람 사무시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요 여섯째 달 여섯째 주의가는 드고와 사람 이케스의 아들 이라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요 일곱째 달 일곱째 주의가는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반론 사람 헬레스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요 여덟째 딸 여덟째 지휘관은 세라족속 후사 사람 십부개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오. 아홉째 딸 아홉째 지휘관은 베냐민 자손 아나돗 사람 아비에셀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오. 열째 딸 열째 지휘관은 세라족속 누도밭 사람 마아레이니 그의 반에 이만 사천명이오. 11째 열한째 딸열한째 지휘관은 에브라임 자손에 속한 비라돈 사람 브나야 이니 그의 반에 2만 4천 명이요. 12째 딸 12째 지휘관은 온니엘 자손에 속한 느도밧 사람 헬데니 그 반에 2만 4천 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지파를 관할하는 자는 이러하니라. 루벤 사람의 지도자는 시글리의 아들 엘리에셀리오, 시모온 사람의 지도자는 마아가의 아들 스바다요, 레이 사람의 지도자는 그무엘의 아들 하사바요, 아론 자손의 지도자는 사독이요, 유다의 지도자는 다윗의 형 엘리후요, 이사갈의 지도자는 미가엘의 아들 오므리요, 스불론의 지도자는 오바다의 아들 이스마야요. 납달리의 지도자는 아스리엘의 아들 에레모시오. 에브라임 자손의 지도자는 아사시아의 아들 호세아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부다야의 아들 요엘이요. 길르앗에 있는 문하세 반지파의 지도자는 스가라의 아들 이또요. 베냐민의 지도자는 아브넬의 아들 아야시엘이요. 다는 여로함의 아들 아사렐이니 이들은 이스라엘 지파의 지휘관이었더라. 이스라엘 사람의 20세 이하의 수요는 다윗이 조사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말씀하시기를 이스라엘 사람을 하늘에 별같이 많게 하리라 하셨습니다. 스르야의 아들 요압이 조사하기를 시작하고 끝내지도 못해서 그 일로 말미암아 진노가 이스라엘에게 임한지라. 그 수요를 다이왕의 역대 지략에 기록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디엘의 아들 아스마웻은 왕의 국간을 맡았고 우시아의 아들 요나단은 밭과 성읍과 마을과 망대의 국간을 맡았고 글룹의 아들 에스리논 밭가는 농민을 거느렸고 라마 사람 시무이는 포도원을 맡았고, 스맘 사람 삽디는 포도원의 소산 포도주 곡간을 맡았고, 기델 사람 바알 하나는 평화의 감람나무와 뽕나무를 맡았고, 요아스는 기름곡간을 맡았고, 사론 사람 시드레는 사론에서 먹이는 소떼를 맡았고, 아들레의 아들, 내의 아들 사스은 골짜기에 있는 소떼를 맡았고, 이스마엘 사람 오빌은 낙타를 맡았고, 베로노스 사람 예드아는 나귀를 맡았고, 하갈 사람 야시스는 양태를 맡았으니 다윗 왕의 재산을 맡은 자들이 이러하였더라. 다윗의 숙부 요나단은 지혜가 있어서 모사가 되며 서기관도 되었고. 학모니의 아들 여이엘은 왕자들의 수종자가 되었고, 아이도벨은 왕의 모사가 되었고, 아렉사람 후세는 왕의 벗이 되었고, 분야야의 아들 여우야다와 아비아달은 아이도벨의 뒤를 이었고, 요압은 왕의 군대 지휘관이 되었더라. 역대상 28장 다윗이 이스라엘 모든 고관들, 곧각 지파의 어른과 왕을 섬기는 반장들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및 왕과 왕자의 모든 소유와 가축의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모든 용사를 예루살렘으로 소집하고 이에 다윗 왕이 일어서서 이르되 나의 형제들 나의 백성들아 내 말을 들으라 나는 여호와의 연약께 곧 우리 하나님의 발판을 봉안할 성전을 건축할 마음이 있어서 건축할 재료를 준비하였으나, 하나님이 내게 이르시되 "너는 전쟁을 많이 한 사람이라, 피를 많이 흘렸으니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전에 나를 내 부친의 온 집에서 택하여 영원히 이스라엘 왕이 되게 하셨나니, 곧 하나님이 유다 지파를 택하사 머리를 삼으시고 유다의 가문에서 내 부친의 집을 택하시고 내 부친의 아들들 중에서 나를 기뻐하사 온 이스라엘의 왕을 삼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내게 여러 아들을 주시고 그 모든 아들 중에서 내 아들 솔로몬을 택하사 여호와의 나라 왕위에 앉혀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려 하실세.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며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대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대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모나 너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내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오. 만일 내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그런즉 이제 너는 삼갈지어다.여호와께서 너를 택하여 성전의 건물을 건축하게 하셨으니. 힘써 행할지니라 하니라 다윗이 성전의 복도와 그 집들과 그 곳간과 다락과 골방과 속죄소의 설계도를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주고 또 그가 영감으로 받은 모든 것곧 여호와의 성전의 뜰과 사면의 모든 방과 하나님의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또 제사장과 레이 네, 사람의 반열과 여호와의 성전에서 섬기는 모든 일과 여호와의 성전을 섬기는 데에 쓰는 모든 그릇의 양식을 설명하고 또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금 기구를 만들 금의 무게와 모든 섬기는 데에 쓰는 은 기구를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금 등잔대들과 그 등잔 곧각 등잔대와 그 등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은 등장대와 그 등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각기 그 기구에 알맞게 하고, 또 진설병의 각상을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하고, 은상을 만들 은도 그렇게 하고, 갈고리와 대접과 종지를 만들 순금과 금잔 곧 각잔을 만들 금의 무게와, 또 은잔, 각 잔을 만들 은의 무게를 정하고 또 향단에 쓸 순금과 또 술의 곧금 그룹들의 설계도대로 만들 금의 무게를 정해주니 이 그룹들은 날개를 펴서 여호와의 언약계를 덮는 것이더라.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 주셨느니라. 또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르되 너는 강하고 담대하게 이 일을 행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여호와의 성전 공사의 모든 일을 마치기까지 여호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시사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시고 너를 버리지 아니하시리라 제사장과 레이 사람의 반이 있으니. 하나님의 성전에 모든 공사를 도울 것이요. 또 모든 공사에 유능한 기술자가 기쁜 마음으로 너와 함께 할 것이요. 또 모든 지휘관과 백성이 온전히 내 명령 아래에 있으리라. 역대상 29장. 다윗 왕이 온회중에게 이르되 "내 아들 솔로몬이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바 되었으나 아직 어리고 미숙하며 이 공사는 크도다. 이 성전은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을 위한 것이라. 내가 이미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힘을 다하여 준비하였나니, 곧 기구를 만들 금과 은과 녹과 철과 나무와 또 만호와 가공할 검은 보석과 채색과 다른 모든 보석과 옥돌이 매우 많으며, 성전을 위하여 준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이 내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함으로 내가 사유한 금, 은으로 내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순은 칠천 달란트라 모든 성전 벽에 입히며 금, 은 그릇을 만들며 장인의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쓰게 하였으니. 오늘 누가 즐거이 손에 채워 여호와께 드리겠느냐 하는지라 이에 모든 가문의 지도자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지도자들과 천부장과 백부장과 왕의 사무관이 다 즐거이 드리되 하나님의 성전 공사를 위하여 금 오천 달란트와 금만 달릭 은만 달란트와 논만 팔천 달란트와 절 십만 달란트를 드리고. 보석을 가진 모든 사람은 게르손 사람 여이엘의 손에 맡겨 여호와의 성정 곳간에 들였더라. 백성들은 자원하여 들였으므로 기뻐하였으니 곧 그들이 성심으로 여호와께 자원하여 들였으므로 다윗 왕도 심히 기뻐하니라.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유험이다 주께 속하여 싸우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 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싸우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시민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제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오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죽게 드렸을 뿐이니이다. 우리는 우리 조상들과 같이 주님 앞에서 이방 나그네와 거류민들이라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 같아서 희망이 없나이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가 주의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려고 미리 저축한 이 모든 물건이 다 주의 손에서 왔사오니 다 주의 것이니이다. 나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마음을 감찰하시고 정직을 기뻐하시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정직한 마음으로 이 모든 것을 즐거이 드렸사오며 이제 내가 또 여기 있는 주의 백성이 주께 자원하여 드리는 것을 보으니 심히 기쁘도소이다. 우리 조상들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것을 주의 백성의 심중에 영원히 두어 생각하게 하시고, 그 마음을 준비하여 주께로 돌아오게 하시오며, 또내 아들 솔로몬에게 정선된 마음을 주사 주의 계명과 권명과 윤례를 지켜 이 모든 일을 행하게 하시고, 내가 위하여 준비한 것으로 성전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라. 다윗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라. 하매 회중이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고 머리를 숙여 여호와와 왕에게 절하고 이튿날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고 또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니 수송아지가 천마리오 순양이 천마리오 어린양이 천마리오 또그 전제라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풍성한 재물을 드리고 이 날에 무리가 크게 기뻐하여 여호와 앞에서 먹으며 마셨더라 무리가 다윗의 아들 솔로몬을 다시 왕으로 삼아 기름을 부어 여호와께 돌려 주권자가 되게 하고 사독에게도 기름을 부어 제사장이 되게 하니라 솔로몬이 여호와께서 주신 왕위에 앉아 아버지 다윗을 이어 왕이 되어 형통하니. 온 이스라엘이 그의 명령에 순종하며 모든 방백과 용사와 다이드 왕의 여러 아들들이 솔로몬 왕에게 복종하니 여호와께서 솔로몬을 모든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심히 크게 하시고 또 왕의 위엄을 그에게 주사 그전 이스라엘 모든 왕보다 뛰어나게 하셨더라. 이세의 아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어 이스라엘을 다스린 기간은 40년이라. 헤브론에서 7년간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을 다스렸더라. 그가 나이 많아 늙도록 부하고 종기를 누리다가 죽음에, 그의 아들 솔로몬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다윗 왕의 행적은 처음부터 끝까지 성견자 사무엘의 글과 선지자 나단의 글과, 성견자 과세 글에 다 기록되고 또 그의 왕된 일과 그의 권세와 그의 이스라엘과 온 세상 모든 나라의 지난 날의 역사가 다 기록되어 있느니라. 역대하 1장 다윗의 아들 솔로몬의 왕위가 경고하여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하사 심히 창대하게 하시니라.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솔로몬이 온 회중과 함께 기부온 산당으로 갔으니 하나님의 회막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광야에서 지은 것이 거기에 있습니다. 다윗이 전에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괴를 위하여 장막을 쳐두었으므로 그 괴는 다윗이 이미 기란 여아림에서부터 그것을 위하여 준비한 곳으로 메어 올렸고, 옛적에 훌의 손자, 우리의 아들 부살레리 지은 노재단은 여호와의 장막 앞에 있더라. 솔로몬이 회중과 더불어 나아가서 여호와앞곧 회막 앞에 있는 노재단에 솔로몬이 이르러 그 위에 천마리 희생으로 번제를 드렸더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게 무엇을 주랴 너는 구하라 하시니 솔로몬이 하나님께 말하되 주께서 전에 큰 은혜를 내 아버지 다윗에게 베푸시고 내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니 여호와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주는 내 아버지 다윗에게 허락하신 것을 이제 굳게 하옵소서. 주께서 나를 땅에 티끌같이 많은 백성의 왕으로 삼으셨사오니, 주는 이제 내가 지혜와 지식을 주사, 이 백성 앞에서 출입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많은 주의 백성을 누가 능히 재판하리이까. 하니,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이르시되, 이런 마음이 내게 있어서 분화, 재물이나, 영광이나 원수의 생명 멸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장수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내가 내게 다스리게 한내 백성을 재판하기 위하여 지혜와 지식을 구하였으니 그러므로 내가 내게 지혜와 지식을 주고 부와 재물과 영광도 줄이니 내 전에 왕들도 이런 일이 없었거니와 내 후에도 이런 일이 없으리라 하십니라 이에 솔로몬이 기부온 산당 회막 앞에서부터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다스렸더라. 솔로몬이 병거와 마병을 모음해 병거가 천 사백 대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라. 병거 성에도 두고 예루살렘 왕에게도 두었으며, 왕이 예루살렘에서 은금을 돌같이 흔하게 하고 백향목을 평지에 뽕나무같이 많게 하였더라. 솔로몬의 말들은 애굽과 구해에서 사들였으니 왕의 무역상들이 때로 값을 정하여 산 것이며 애굽에서 사들인 병거는 한 대에 은600 세겔이요 말은 150 세겔이라 이와 같이 해 사람들의 모든 왕들과 아람 왕들을 위하여 그들의 손으로 대팔기도 하였더라